네.
음, 이거 그거 맛인데?
뭐.
뭐고? 그거 그 음료수 뭐고? 자,
동남아 쪽은 차 그거 막
다 이게
없다. 이게 왜 그래?
조금 이따가 남으면
해갖고 주지. 응. 응.
음. 야, 그거 너무 맛있네.
그래, 그 찍어.
아, 없나?
응.
특제 소스예요.
그거 뭐야?
같이 보라.
아니, 이거 오뎅 팔 때 준 거?
음.
준 거에 뭘 더 첨가했어요.
누가?
제가요.
아, 진짜 이거? 보자. 일본식 그거네.
낄 것 같지?
낀다.
거기 끝에 튀어도 자기 죽는.
어.
아니에요.
저번에 기억,
이게 있어야 자연스럽지.
동영상, 동영상.
저번에 기억나지?
뭐.
약 튀었던 거.
야, 그 약 되, 약 되, 약 되더라.
아, 되더라고?
지하셨다니까. 아니, 성, 그거 취했다. 그거 진짜.
어.
그거 가가 한번. 내가 보니까 약을 바꿨거든.
응.
그때 그게 성분이 좀 뭐 희석이 잘못됐나 봐.
세리야, 범죄도 시켜주고.
어?
범준아!
계속 누르지 마. 조금 그래도.
아, 그래도 한 번 다시 눌리면 꺼진다.
후.
다른 차에 가는 거 알겠지?
해봐라, 또.
네.
왜 그런 차이 가면 얼른 찔까봐.
네.
아니, 그 사람들 싫어한다.
범준이 해봐.
와, 너무 잘한다.
근데 진짜 비싸다. 옛날에 한 이천 원, 삼천 원이면 한 통 샀었는데.
그래.
물가가 여기에도 반영이 되다니.
와, 나 멀리 던졌네.
그래, 니 멀리 던져서 안 죽는다.
진짜 멀리 던졌네. 어, 팔 아프다. 어, 와.
언제 와요? <laughs>
아니, 속을 들어 봤나?
걸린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안 걸렸어. 어, 팔 아파.
진짜 손이 없어, 발이 없어.
롱패딩?
다 없어.
그 안에 있지, 왜? 어.
밤에 그거 입어야 되겠다.
아,
밤에 더 입어야지.
기분 안 좋네.
너무 추워서 안 되겠다.
왜?
허리야 옆에 아저씨 낚시 물고기 잡았어.
오빠, 저, 저 아저씨는 여섯 마리인가 잡았더라.
아씨,
저거, 진짜?
아, 저만한 건 아닌데, 이번이 좀 크긴 한데, 다 튀었다.
얼마나 돼?
네?
저, 그래.
한, 한 요, 요만하던데요?
어.
야, 안 되겠다.
빨리 던지자.
아, 던지자.
어떻게 이렇게 잘 잡아야 운이지 뭐, 이제.
<laughs>
헐.
쟤 안 마실 거가.
아니, 나 물 마실 거야.
마실래?
맞다.
범준아,
오, 훅풀이다, 훅풀.
<gasps> 이야.
뒤로 나와.
어우, 큰일 났다, 걸렸다. 오,
큰 건 아끄셨네요.
이봐라. 오, 범준아, 이봐, 아빠 봐봐.
<gasps> 오, 이거 톳 아니가 저거?
범준아, 우와.
엄마 이거 빠빠.
아빠 잡았다. 톳 잡았다, 톳.
<laughs>
이거 초장에 비비라. 이거 톳이잖아.
맞아요, 톳.
그래. 어, 이거 톳 싱, 톳 싱싱한 거 아니야? 이거, 이거 그래.
와.
톳이잖아.
완전 큰 거 잡았네. 음.
아! 아! 잡았다. 잡았다.
너무.
범준아, 아.
어! 어! 내가 잘한 거
범준아, 아빠 물고기 잡았어. 범준아, 아빠 물고기, 물고기 잡았어.
범준아, 이거 봐.
잡았지, 아빠? 잡았어, 잡았어.
찾아보자.
이 정도로 있는데?
엄마 이거 이거 뜨거운 소스야?
아, 이러면 먹긴 먹겠다, 다.
아, 그거, 아까 그거, 그거.
엄마. 뜨거운 소스 아니야?
응.
오, 엄마 이런 거 아니야? 맛있는 냄새 나.
자.
진짜
연결이 안 됐네.
음.
너무하시네요.
거기서 삼겹살이나 좀.
자, 한 먹자.
먹어봐. 저거 돼.
아.
저거 정어탕 거 돼.
산, 산토리, 위스키.
근데 이게 녹, 얼음이 안 녹아서 취할 수도 있다.
서리는 음료수라도 있어야 되나?
아니야?
자, 서리 콜라.
<laughs>
덜 녹아 조금 쏠 수도 있다.
아, 맛있네.
음.
응.
음.
괜찮죠? 그거 이거.
음.
일본, 일본 거.
근데 저거 마트에서 보이면 무조건 산다, 저거.
음.
보이는 족족 사야 된다.
왜?
어, 잘 없다.
아, 그래?
응.
언제 같이? 있었어.
다른 지역에선 도저히 이런 체험을 하실 수 없을 거예요.
어떻게 넣어 넣을 줄 알고. 이거는 내 잘못이 아니라니까.
우리나라 명승 제이 호인 해금강, 사자바위,
뭐가, 뭐가.
아니, 내가 고프로 찍고 싶은데 엄마가 배터리 안 넣어줘서 못해서.
촛대바위, 십자동굴을 다 둘러본답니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라니까요.
내 핸드폰 엄마가 안 써서 하게 해줘서.
꼭 한번 타보고 가시기 바래요.
형이 제일 높아서 찍어라.
내가 포케이 해봤자 뭐.
어른이
거기서 거기지.
옆에는 카트 타는 곳도 있고 주차장도 아주 아주 넓습니다. 이렇게 버스도 댈 만한 공간이 있거든요. 오.
진짜 좋다.
어? 왜?
아니, 우리가 사야죠, 당연히.
어? 뭘 사, 사기는. 아, 다 씨. 씨. 이 아니, 뭐, 한 가지 사든가 좀 하지.
네. 어?
어, 어, 아니, 일로 와. 이제, 아니, 저기 앉아, 여기. 이 의자에 여기 앉아. 아니, 현이는 여기 편한 데 앉고.
여기. 네?
어, 편한 의자 앉고.
칼 없더나. 나 아니 정신이.
음, 이쁘다, 집이.
주사를 딱 알차서 낼 수 있네.
좋네. 이런 데서 살고 싶다.
어,
아, 대박.
크다 크다.
오빠, 우리 그러면 작은 걸 보내줄까?
아니.
보내.
진짜 크다.
아, 대박. 오빠, 이거 진짜 묵직하더라, 근데.
오. 어, 진짜 크다.
이거 근데 뭐야? 눈이 저렇게 두 개 붙어 있거든?
광어에 광어.
광어 아니야.
이 뭐라 도다리랑. 예.
도다리? 오빠 이거 살려야 돼. 그래야지 나중에 먹을 수 있어.
어, 역시 잘 뺐다.
으, 어떡해. 어떡해. 진정을 찾아야 되는데.
미끼 미끼 아직 있는데. 니 미끼 있다.
아, 진짜.
던지라.
아.
미끼를 아껴라.
보리멸. 우리 임무 완수했다, 오빠. 벌써 네 마리 잡았다.
아, 제대로 집었네. 근데 보리멸이 다 이만한 크기를 안 했나?
아니, 자는 건 아닌데.
아, 자진 않겠다.
좀.
밖에서 먹자, 왜.
그럼 됐다, 여기서 먹지.
아우.
오빠 찍어. 나 핸드폰 이거 보고 있다. 저봐, 내가 찍어줄게. 예쁘게.
아, 이거 언제 줄까?
이거 음식 사진 있던데.
아이, 그건 너무 없어 보인다, 오빠.
더보기. 음식. 오빠 다음에는 여기 와서.
그래도 가짜. 아, 가짜 보니까 그래도 괜찮네.
아침부터 와가지고. 밖에 알고 그래.
나이가 살이 조금 더 차긴 더 차야 돼.
맛있다.
뭐야, 야.
소리, 손 풀었네.
<laughs> 왜?
맞아, 계속 낚시하고 싶.
야, 이건 별로 좋은 모양은 아닌데.
뭐, 현실이 이런 건데.
새벽 두 시.
음.
축구.
축구 봐야 돼. 어, 좋겠다.
완전 바삭하다.
음.
맛있네. 음.
아, 던져줄 것 같네, 봐라. 또 던진다, 이가. 저렇게 먹잖아. 저 봐라, 저 봐.
많이 달려들었다.
응.
귀여워. 난리 났다.
왜, 그냥 것 같다.
<laughs> 다 부른다, 지금 난리 났다.
응.
근데 그냥 계속 이렇게 보면 되나? 안에 다 익나? 익은 거 보면 안 익은 거 같은데.
그래, 근데 한 반, 삼분의 일 정도씩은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음. 음.
맛있어?
응.
밖에서 사 먹는 거랑 맛이 같나?
몰라. 심각한데? 어, 가까.
자, 그거와 이거 먹어봐라. 요거는 그냥 그대로.
엄마 기다려봐.
깨가 있네.
봐봐. 세 마리지?
깨도 있고.
그러니까 도다리까지 세 마, 네 마리잖아.
음.
맞지?
음.
어. 한 마리 더 늘었어. 어, 깨다.
알았어. 던져 다시.
다시 던져올게. 나 던지는 것도 찍어줘. <laughs> 이거 무섭단 말이야. 엄마 비켜. <laughs>
가자.
죽겠다, 애들. 짜란. 지금 현재 보리멸이랑 도다리인가 도두리인가 잡은 상태입니다. 소감 한마디 하실게요.
네.
어떠신가요?
많이 잡을 거예요.
투턱이네요.
많이 잡을 거예요.
<laughs>
까먹고 간가 이거.
어?
까먹고 간가 이거.
단단한 입질이 좀 있었지.
낚시하는 아빠입니다. <laughs> 지금 날씨가 흐려요.
네.
응.
김치찌개, 이거 오빠 켰어?
응.
김치찌개 빼고 거의 다 먹었어.
김치볶음밥 이거.
어, 김치볶음밥 빼고 다 먹었어.
배고플 것 같은데 이걸로.
왜?
잘 먹겠습니다.
그래요.
어, 젓가락.
그냥 말해, 아니면 성만 말해?
네가 하고 싶은데.
이름 다 말해도 돼. 지야 사랑해. <laughs> 지야 할아버지 사랑해.
어, 어.
안녕. 이거 꼭 써. 아, 사장 왔다 갔는데?
아니, 내일 가.